설이네 정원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절화장미를 지난번에 삽목을 했었는데요. 그 절화장미가 어떤 변화가 있는지 보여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우선은 절화장미는요, 우선 특정 기간이 지나야 뿌리가 나올 수가 있는데요. 최소 한 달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직 한 달이 안 됐어요. 저희가 삽목을 한 거는 5월 21일이고요. 오늘은 6월 19일이니까 아직 한 달이 안 됐어요. 그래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우선은 중간 결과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우선 제가 일반 장미는 나무에서 바로 삽목해온 결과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저희가 절화장미 삽목한 그 다음날 5월 22일 날 삽목한 거거든요. 요거는 보게 되면 상토에다가 제가 삽목을 했고요. 뿌리가 이렇게 잘 자랐어요. 볼게요. 요것도 상토에다가 제가 삽목을 했는데 이것도 뿌리가 자랐어요. 보이시죠? 총 3개를 제가 일반 장미를, 덩쿨 장미를 삽목을 했는데요. 이거는 지피 펠렛에다가 제가 삽목한 거예요. 이게 뿌리가 많이 났죠? 지금 보니까 요 두 개가 총 3개 중에서 이 두 개는 확실히 상토에다가 삽목한 게 더 잘 자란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고요. 비슷한 시기에 심었던 게 얼마나 뿌리가 잘 자랐는지 먼저 보여드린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절화장미를 두 가지를 제가 삽목을 했었었는데요. 하나는 찐핑크 미니인 기젤라 장미하고요. 그리고 송이가 아주 큰 하얀색 비슷한 하젤 장미를 두 가지를 삽목했는데 다 살아났어요. 왜 살았다고 생각을 하냐면 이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 옆에 있던 조그만한 싹이 이렇게 컸어요. 그래서 얘는 사실은 송이가 컸던 하젤 장미는 뿌리가 날 것 같아요. 조그만한 찐핑크였던 기젤라 장미예요. 기젤라 장미는 다 죽었어요. 그래서 제가 원인을 분석하기로는 장미를 두 종류를 샀었는데요. 우선 기젤라 장미는 제가 장미를 살 때 그 당일날 갔을 때 꽃집 두 군데에서 기젤라 장미를 사고 또 한 곳에서 하젤 장미를 사는데요. 기젤라 장미는 사실 그날 꽃이 들어온 게 아니었었어요. 며칠 됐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꽃 가져온 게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샀거든요. 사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싱싱하지 않았던 거죠. 그러니까 잘라놓은 지 좀 됐던 거기 때문에 사실은 삽목은 성공하지 못했다고 저는 결론을 내렸고요. 이 친구들은 제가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리냐면, 이 하젤 장미 같은 경우는 제가 꽃집에 갔을 때 그날 아침에 꽃을 받아왔다고 하셨었거든요. 그래서 확실히 이 하젤 장미는 다 성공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절화장미를 가지고 삽목을 하실 때에는 첫째, 그날 바로 들어온 장미를 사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제가 해보니까. 우선 이제 뿌리를 한번 볼게요. 네, 요거는 지피 펠렛에다 한 거고요. 자, 여기 보면 뿌리가 나오지 않았는데 잘 보면 요렇게 요런 부분이 있어요. 하얀 부분. 다른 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이거는 마사에다가 했던 건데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마사에다 했던 친구는요, 여기 종이 꽂아놓는다고 돼 있죠. 밑에를 보시면 이렇게 하얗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하얗게 된 부분이 뿌리를 날려고 하는 거거든요. 이 하얀 부분 보이시죠? 이거는 뿌리가 나기 전에 이렇게 하얗게 돼요. 이게 곰팡이가 아니고요. 이 친구들이 뿌리가 날 때 되면 이렇게 하얗게 변하거든요. 근데 이 현상이 지금 이 친구가 일어난 거 보니까 시간을 더 주면 뿌리가 날 것 같아요. 이제 세 번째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얘는 마사토에다가 삽목했던 애인데요. 얘도 보면 이렇게 하얗게 되어 있죠. 여기 보면 조그만하게 뭐가 나기는 했어요. 지금 얘도 지금 뿌리가 나려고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친구들은 확실히 절화 장미가 삽목이 되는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. 좀 더 시간을 주면 여기서 분명히 뿌리가 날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리지만 일반 장미를 삽목하는 것보다는 기간으로 봤을 때 확실히 뿌리가 나는 속도는 느려요. 이 친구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절화 장미가 아니고 제가 바로 삽목한 날 이 친구는 이제 삽수를 준비해서 물에다가 충분히 불려준 다음에 바로 삽목을 한 거죠. 그 친구는 한 달이 안 됐는데 뿌리가 이렇게 많이 자란 거죠. 이렇게 보이시죠? 그래서 우선은 저처럼 절화 장미를 삽목하실 때에는 가장 중요한 게 이렇게 하루 이상 지나버린 꽃은 절대 삽목하지 않는다. 꽃집에서 팔 때에 꽃이 들어오는 날이 있어요. 요일이 있기 때문에 그걸 물어보시고 난 다음에 꼭 절화장미는 삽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게 첫 번째고요. 제일 중요한 거고요. 두 번째는 제가 보니까 지피 펠렛이나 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피 펠렛과 그리고 마사와 마사토에 해봤는데요. 지금으로는 보면 하얀 게 가장 많이 올라온 게 사실은 마사였어요. 마사에다 삽목한 게 제일 빨리 나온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마사토도 지금 하얗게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. 근데 지피 펠렛은 하얗게 밑에가 올라오진 않았지만 옆에 요렇게 싹이 자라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거 세 가지는 제가 더 키워서 뿌리가 완벽히 나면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드릴게요. 제가 지금 올려드리는 거는 절화장미가 삽목이 되는지 여부를 너무 궁금해 하셨고 지금 준비를 하고 싶으신 분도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한 달이 안 됐는데 영상을 찍어서 공유한 거고요. 이거는 제가 다시 한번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심고 난 다음에 제가 적어도 지금 뿌리가 요 정도로 하얗게 올라온 거 보면 한 15일 정도는 있으면 뿌리가 나지 않을까? 네, 15일 정도 경과가 되면 뿌리가 자랄 것 같아요. 그때 한번 결과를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 장미를 삽목하실 때는요, 어디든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상토에다 했는데 상토도 좋고요. 그리고 지피 펠레트 좋고요. 다 좋은 것 같아요. 마사토도 좋고. 근데 중요한 거는 얘네들을 마르지 않는 거고요. 두 번째는 마사토나 또는 마사는 물을 더 자주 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여기에 있는 상토는 물을 충분히 가지고 있을 수 있는데 마사나 마사토는 물을 바로 배출을 하거든요. 그래서 수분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저면 관수로 물을 매일 좀 채워줬어요. 마사와 마사토는. 그리고 여기에 있는 상토 같은 경우에는 물을 매일 채워주면 곰팡이가 슬기 때문에 물을 매일 채워주지 마시고요. 며칠 간격으로 물을 채워주시면 이 친구들이 충분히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나중에 한 15일 후에나 절화 장미의 결과 하젤 장미가 어떻게 뿌리가 나는지 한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설이네 정원이었습니다.